안녕하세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아버지 인감대로 왔어요?
네, 아버지께 위임장 받아오셨나요?
아니, 아버지 신분증은 있는데 위임장은 안 받아왔어요.
아, 그 아버지께 위임장을 자필로 받아오셔야 돼요.
이거 아버지 신분증인데 제가 그냥 쓰면 안 돼요?
여기서 쓰시면 제가 위임인 본인이 작성하지 않았다는 것을 인지하고 있기 때문에 발급이 어렵습니다.
아, 그러면 제가 나가서 써가지고 올게요. 나가서.
선생님, 그렇게는 발급이 어려우세요.
아가씨가 융통성이 없네. 3시까지 내야 된다니까.
선생님, 바쁘시겠지만 인감증명서는 발급 요건이 엄격하기 때문에 아버지께 위임장을 받아오셔야지 발급이 가능하세요.
아이, 그러니까 내가 나가서 써오겠대잖아.
네, 그렇게는 어려우세요.
내가 나와서 써오나 아버지 신분증 여기 있는데 어차피 똑같은 거 아니야? 그냥 뭐 모른 척하고 해줘 그냥.
네, 가족관계시더라도 위임장을 받아오셔야지 발급이 가능하신 부분이세요.
아이, 내가 이거 은행에 3시까지 제출해야 된다니까. 그냥 모른 척하고 해줘 줘.
네, 바쁘시겠지만 위임장을 가져오셔야지 발급이 가능하십니다.
아, 참. 이 아가씨 참 융통성이 없네. 왜 이렇게 말귀를 못 알아들어? 어? 이거 책임자 어디 있어? 책임자. 어? 책임자 빨리.
안녕하십니까. 성북구청 민원여권과 민원관리팀장 김미경입니다. 직무를 수행하는 공무원에 대한 협박은 형법 제136조 공무집행방해죄에 해당됩니다. 절대 하시면 안 되는 행동입니다.
폭언을 하시면 정상적인 상담이 어렵습니다. 폭언을 중단해주세요.
아니, 뭐 폭언을 할 만하니까 하는 거 아니야. 어? 아가씨가 융통성이 없으니까 폭언하는 거 아니야. 책임자 나와. 책임자 어디 있어?
선생님 진정하시고요. 저는 민원처리팀장 김은숙입니다. 제가 정확하게 확인한 후에 도와드려도 되겠습니까?
예, 확인하고 그렇게 하세요.
이주무관 어떻게 된 일이지?
그 아버지 인감증명서를 떼러 오셨는데 위임장을 안 가져오셔서 자필 위임장이 필요하다고 설명드리고 있었습니다.
선생님, 인감증명서를 대리로 발급받으시려면 본인이 반드시 위임장을 작성하고 자필 서명을 하도록 인감 규정으로 되어 있어서 선생님께서 번거로우시겠지만 아버님께 위임장을 받아오셔야 합니다.
아이, 똑같은 말 녹음기 그만 틀고, 어? 당신들이 내가 누군지 모르나 본데 내가 엊그저께도 구청장하고 밥도 먹고 차도 마시고 다 했어. 어? 당신들 잘리고 싶어?
개 어?
선생님, 공포심이나 불안감을 조성하는 말씀을 반복적으로 하시면 위법행위로 관련 법률에 저촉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녹음을 실시하겠습니다.
뭐 녹음? 내가 당신들 얼굴 다 외워뒀으니까 특히 너 밤길에 뒤통수 조심해. 알았어? 어?
선생님, 그런 행동은 형법 136조에 의한 공무집행 방해에 해당됩니다. 경찰서에 신고하겠습니다.
경찰 신고해. 어디 한번 해봐.
민원인의 폭언 폭력 등으로 담당 공무원이 위험에 처할 시에는 비상벨을 눌러주세요.
경찰 신고해. 어디 한번 해봐.
막말과 폭력은 민원이 아니라 범죄입니다. 지금 당신이 마주하고 있는 민원 담당 공무원은 누군가의 소중한 가족입니다. 서로 존중하고 배려하는 따뜻한 민원 문화, 우리 함께 만들어 갑시다.
안녕하세요. 악성 민원인 역할을 맡은 행정지원과 신성택 주무관입니다.
안녕하세요. 실제 민원여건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재은 주무관입니다.
네, 저희가 겪은 10분의 1 정도의 민원을 보여드렸어요. 실제로는 더 심한 경우도 있고요. 대사 중에 실제 있었던 이야기를 담아내기도 했습니다.
네, 저희도 사람인지라 이제 규정상 안 되는 거를 해달라고 화를 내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러면 저희도 마음의 상처를 입기도 합니다. 그런 경우에 조금 감정 조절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